안녕하십니까, 인생즐김씨 김씨입니다. 자, 오늘 여기 원주 문막이라는 곳에 알곤 용접 좀 해달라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아예 그게 될 것 같은데, 노가다 캠핑 보면 요렇게 산길을 가고 있어요. 가면 농막 안에서 뭐 용접을 하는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 노가다 캠핑을 하게 됐어요. 일단 가볼게요. 아, 상당히 좋은데 이런 환경에서 용접은 처음 해보는데.
이게 여기는 얘기를 할 때 똑같이 들어야 돼. 요걸 분리해서 못 칠하는 얘기야. 아니면 그냥 요만큼 안 칠해야 되고. 요거 땡땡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때 칠하면 그냥 모르겠어요. 아이, 이건 상당히 나중에 바닥을 치고. 그러니까 위에가 노란색이라면 그냥 칠하고 바닥만 칠하면 돼. 그러니까 기록만 막으면 된다 얘기지, 얘기는.
아직 죽지 않았어, 용접 실력이.
딱이다.
뭘 맛있는 거 했어요? 아, 계란 후라이에 뭐 맛있는 거 많은데.
어느 거요?
잘 먹겠습니다.
아, 먹고 시원하게 좋다.
계란 후라이.
사장님 요리 다 올라갔다. 이제 전국제 방송 탄다 이제.
이 농막에서 밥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제가 용접해준 결과물입니다. 도끼질 몇 번 해봤는데 안 쉽네. 열이 바짝 오른 것 같은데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아, 맛있겠다.
아, 배가 작구나. 근데 저거는 제트스키는 또 괜찮.
아, 요렇게 해야 되나? 잘 먹겠습니다.
상관은 먹어야 돼.
용접하러 와가지고 완전 뭐 캠핑하네. 와, 여기 주인 삼촌께서 이 진짜 실제로 캔 산삼입니다. 산삼주 담아 놓은 것도 주시네요. 먹어볼게요.
귀한 거 드시네.
후.
아이고, 막내 또 상대 나오는가 이거?
와. <laughs> 냄새 죽이는데요. 아깝다. 두 방울 아깝다.
쟤랑 100% 100% 상대이다.
아, 두 잔입니다, 두 잔. 조금 이따 마실게요. 와, 너무 황송스럽습니다. 제일 오른쪽 위쪽에 무시동히터 23도 맞춰놨고 따뜻하게 잘 자겠습니다. 용접 일 도와주러 왔는데 자연과 함께 했어요. 그리고 저녁에 캠핑 같은 느낌도 내고 아무튼 잘 놀다 갑니다. 뭐 놀다 가는 느낌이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